굽은등 교정기 5종 리뷰입니다. 굽은 등과 어깨 밸런스, 자세 교정에 효과적인 제품들을 솔직하게 리뷰합니다. 5위입니다. 굽은 어깨, 이제 걱정 끝. 리비스타 어깨 밸런스 밴드로 바른 자세를 경험하세요. 50% 놀라운 할인가로 19,800원에 만나보세요. 단돈 19,800원으로 4만원 상당의 제품을 지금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바른 자세를 위한 루아르모 요가 밸런스바 4,600원에 득템하세요. 굽은등 교정은 물론 밸런스 십자 스트레칭으로 건강한 몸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어린이의 바른 자세를 응원합니다. 라이프엠디 자세 교정 밴드로 굽은 어깨, 굽은 등 걱정 끝. 38% 할인된 가격으로 척추 건강을 지켜주세요. 편안한 착용감과 강력한 지지력으로 우리 아이의 건강한 성장을 응원합니다. 2위입니다. 바디사랑 바른 자세 밴드로 편안하게 굽은 등을 펴보세요. 32% 할인가로 건강한 자세를 만드세요. 지금 바로 26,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아임봄 바른 자세 교정 밴드로 굽은 등과 어깨를 시원하게 펴보세요. 놀라운 할인으로 단돈 10,900원에 만나보세요. 자신감 넘치는